네, 안녕하세요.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. 이번 영상은 격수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원래 이제 격수들 키워보신 분들은, 본캐가 격수거나 하신 분들은 아 이거 내가 돈을 아무리 해봐도 사냥 다녀가지고는 진짜 벌리지도 않고 무조건 법사를 키워야 되는 걸까 하는 궁금증이 많이 있으실 텐데, 맞춰가지고 한 말씀을 드리자면, 일단 어느 정도 물론 격수가 본캐여서는 돈을 벌기가 좀 힘든 게 맞아요. 왜냐면 보스 다니기가 좀 힘들고 하니까. 근데 본캐 법사로 두고 나면은 굳이 법사를 안 해도 어느 정도 생계가 유지가 되는 게, 어, 예를 들어서 이제 카오스 자쿰의 투구 이런 거 파리 파티 같은 걸 가면은 한 사십오 분 정도 써가지고 한 사천에서 오천 사이를 벌고, 혼테일 먹자 파티 같은 것도 그래요. 카운텔 먹자 그런 것들도 보면은 이제 대략 어, 한 시간 안쪽으로 해서 한 사천에서 오천 사이를 벌죠. 그러면 시급이 한 사천, 오천만 정도 되는 것들 두 개 돌리면 한 하루에 한 두 시간 하면은 일억 정도씩은 벌 수 있으니까 엄청 시급이 높아지긴 하죠. 근데 그 두 개를 다 가기가 좀 힘든 게 있긴 하죠. 그런 파티 구해줘야 되니까. 그 외에 약간 중간 정도 한 레벨 한 백오십 대쯤 백육십 대 되면은 자쿰 파티 가기는 쉽잖아요. 자쿰에서 이제 삼 인을 돌면은 음, 제네시스 이십 같은 경우가 한 칠억 정도 하고, 트스 이십이 한 오억 정도 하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잘 먹어가지고 판매가 되면은 돈을 생각보다 괜찮게 벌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제 나중에 좀 더 강해지면 이제 솔쿰 같은 경우를 제가 이제 혼자 왔으니까 이런 솔쿰 같은 경우를 가보면은 또 괜찮게 이제 벌 수 있고, 그리고 또 제가 먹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을 모시고 가려고 했는데 제가 솔쿰을 다니다 보니까 다른 곳은 한 이십 분이면 끝나는데 십 분에서 이십 분이면 한 삼, 사 이렇게 가면은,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거의 한 사십 분씩 걸려버리니까 이거 목자분 모시는 것도 <laughs> 죄송하더라고요. 보니까 제가 먹자를 한번 가보니까 전사로 가서 그런가 맞을 때마다 밀려나고 가서 이제 붙어가지고 때리고 하는 게 이게 보통 쉬운 일이 아닌데 그거를 사십 분을 시킬 거 생각을 하니까 물약값도 많이 들 거고 별로 이제 좋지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렇게가 있다. 그리고 이제 혼테일이 있죠. 혼테일 가시면은 혼테일은 이제 그래도 알먹자 이런 게 있어서 한 사천만 원 정도 하니까 사천이백, 육, 팔, 음, 육, 칠에 사십이 하고 칠백만 원씩 정도 인당 이렇게 일단은 알 팔면은 혼테일 목걸이 파는 걸로 한 칠백 정도 받고, 그 외에 이제 일주일에 한 번 정도씩은 그래도 음, 그 아이템이랑 물약 이런 거를 주먹치기해서 먹으면은 그래도 한 천에서 한 이천 정도는 벌 수 있으니까 잘 나오면은 뭐 한 장비 좋은 거 나오면은 오천도 벌고 하긴 하죠.
그런 거랑 마북도 이제 가끔씩 한번 나오니까 그러면 그거 이제 나눠서 이제 하면은 또 돈이 좀 되고 그런 식인데, 제가 이제 격수로서 해보니까 <laughs> 이게 마북 먹어서 부자 되기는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좀 그런 게 좀 힘든 게 있더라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이 자쿰을 솔쿰을 해서 과연 얼마나 부자가 되는지 알려드릴게요. 어차피 뭐 사냥도 잘 안 하고 하니까 어 요거를 하고 이제 공모가 떴네요. 해가지고 하고 일단은 어 이렇게 해서 하고 이제 바나나 우유를 먹어서 경험치는 더 오르진 않지만 매수 조금이라도 더 먹자는 <laughs> 생각으로, 별반 큰 차이는 없지만 끝나고 또 파풀도 바로 잡을 거니까 그 대비해서 먹어두고 한번 보액 정도만 나와도 이러고 버서커만 나와도 되고 혼준만 나와도 삼천만이면은 괜찮은데 매번 뭐가 잘 안 나오긴 하죠. 그래도 이제 뭐 자투 팔면 또한 상점에 오십만 원 하니까 한 이삼백 정도는 벌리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, 어, 또 자쿰 잡으면은 얼마가 벌리는지를 내가 그때 했었나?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러분들 다 놓고 우유도 놓고 물약들 다 집어넣고 오케이, 얼마 벌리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왜 이렇게 느낌이 좋지? 어! 스스! 스킬 북 맞죠. 일단 자투랑 맨날 이렇게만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이런 스킬 북들이 떨어지는데 한 오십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 건데 이건 또 판매가 안 됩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일단 다 먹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백십만 원에다가 일단은 만약에 뭐 자투까지 이제 판매를 한다고 가정하면 오십이 또 팔리죠. 팔고 보면은 한 이만 원 편하게 잡아서 칠십이, 사십오도 그냥 만 원 잡시다. 그냥 대충. 우유는 오천 원 잡아서 한 삼십일, 이슬은 만 원 넉넉하게 잡아서 육십이. 아! 원인이 없으면 안 뜨는구나. 한 김에 계산기에서 보자. 육십이 더하기 칠십이 더하기 사십오 더하기 삼십일은 이백십만 원 더하니까 그래도 한 삼백칠십만 원이 나오네요. 작진 않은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삼백칠십만 원이랑 파풀까지 같이 잡아가지고 그냥 자쿰, 솔쿰이랑 파풀 두 개 해가지고 어차피 벌리는 최소 금액들을 한번 봐봅시다. 어차피 제 아이템은 항상 최저로만 나오기 때문에 뭐 크게 고민하실 거 없이 <laughs> 이 최저 금액으로 갈 겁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잡아보면 그래서 이게 뭐 매일 일일 숙제처럼 어, 뭐 파풀이랑 자쿰을 다 보면 얼마 정도 벌릴까 이렇게 궁금할 수 있으니까 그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가지고 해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, 또 어, 뭔가 안 돌고 있는 캐릭 있으면 돈 벌려면은 이런 거 파풀 정도나 뭐 자쿰 이 인 정도는 가볼만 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. 이, 삼 인 정도 해서 물약이나 이런 것들이 또 돈이 의미가 없진 않으니까. 그래서 파풀은 뭔가 어 그래도 이제 혼텔 제일 좋은 방식이 혼텔을 먼저 한번 갑니다. 그리고 이 혼텔 버프 있잖아요. 이게 있을 때 쭉 도는 게 좋아요, 여러분. 자쿰도 돌고 그 상태로 이제 뭐 파풀도 잡고 하면은 조금 더 시간이 단축이 되니까 그런 방식으로 하시는 게 효율적이긴 하다. 파풀은 이게 뭐 내 스펙이 좋고 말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애가 얼만큼 덜 숨냐에 따라서 클리어 시간이 좀 정해져서 덜 숨기를 바래봐야 돼. 또 해제도 뭐 좀 덜 시키면은 좋죠. 지금도 이제 해제시켰으니까 키고, 그리고 이제 회피 알약으로 한 대라도 좀 더 회피를 해서 조금이라도 딜을 더 넣어야 빨리 잡아지니까. 그리고 이제 혼텔 버프 같은 경우는 우유나 이유식, 딸기 우유랑 이유식 이런 거 드시면 없어지고 그걸로 대체되기 때문에 저거를 안 드시는 거를 조심하셔야 됩니다. 어허, 오래가네. 그리고 이 파풀 같은 경우는 어, 보마분들은 한 백삼십 레벨 돼도 좀 잡기가 힘든 게 어, 이 페이지 때문에 그래요. 이 페이지. 이 페이지가 데미지가 오천 넘게 달거든요. 오천 가까이 달아서 체력이 일단 안 되면 힘들고, 체력이 되더라도 또는 이제 체력이 안 될 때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애가 이제 나한테 안 달려들게 해야 되는데, 혹시가 데미지가 워낙에나 작게 여러 발 들어가니까 일만 이상이 달아야지 애가 밀려나는 걸로 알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뭔가 치명타가 안 뜨거나 하면은 애를 이렇게 밀려나게 해야 되는데 일정 데미지 이상 안 들어가면 애가 안 밀려나서, 그래서 레벨 어느 정도 되고 나면 되게 쉽게 잡죠. 오지도 못하고. 이제 이렇게 먹어봅시다. 먹을 거 다 먹고 나면은 이제 파풀이랑 이제 파풀이랑 자쿰 둘 다 잡았을 때 메소는 백구십육만에 좀 편하게 계산을 해보면 얘는 언제까지 빛날 생각이지? <laughs> 해가지고 계산기 가서 엘릭서 원래 한 만 이천 원 정도 하니까 그냥 만 원으로 잡읍시다 대충. 그리고 이제 새벽에서는 구천 얼마 하는데 그냥 만 원으로 잡아서 둘이 비슷하게 잡아서 새벽에서 백팔만 원, 엘릭서 팔십이만 원, 저것도 파일도 그냥 이만 원 잡으면 백삼십이만 원에 어, 우유는 오천 원 잡으면은 오십팔만 원 정도. 이렇게 해가지고 삼백팔십만 원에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거의 한 오백팔십 정도 벌린다고 보면 되겠네요. 그래서 좀 자쿰이랑 어, 가보면은 그 자쿰이랑 파풀만 돌아도 생각보다 좀 괜찮게 돈이 어느 정도 벌리긴 한다. 물론 큰 돈은 아니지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빼먹지 마시고 돌아오셔가지고 돈을 좀 벌고, 그러다 마부가나 좀 잘 나오면 또 추가로 벌리니까요. 한 번 정도 하루에 한 번씩은 시간이 좀 되면 일반적으로 사냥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해가지고 좀 돈을 한번 노려보는 게 낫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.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번에 또 도-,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